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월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십일월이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어, 십일월의 첫 시작도 상당히 뭐 지수상 불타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피가 이 점 칠팔 퍼센트 상승을 하고 코스닥이 일 점 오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개인이, 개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이 팔았고요. 코스닥은 개인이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습니다. 어, 오늘 뭐 시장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아가지고 저희 에이치엘비 쪽만 좀 내려서 분위기가 조금, 어, 이 체감을 못 하셨을 수도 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뭐 거의 저희가 살아생전에 볼 수 없었던, 볼 수 없었던 가격들을 지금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주식 시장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신고가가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 언제 또 새로운 개인들이 어떻게 달려드는 형태에 따라 더 가기도 하고 또 못 가기도 하고 이런 상황인데, 어차피 지금 뭐 아마 눈치들을 많이 보고 계실 거예요. 이게 더 가겠나, 이거 폭락하겠지, 어차피 뭐 이게 한국 시장은 어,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지금도 뭐 관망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개인들이 사게끔 하는 데는 탁월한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고, 자기들 물량들을 개인들에게 쉽게 넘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을 어떻게 요리하는지에 따라 아마 저 관망하고 있는 개인들도 지금 뭉칫돈을 들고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도 달려올 시기가 오지 않을까. 그 시기가 오면 좀 조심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저는 아직까지 그 사람들이 뛰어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수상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가는 과정에 좀 내림도 있고 오름도 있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지금보다 포인트가 더 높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법 개정도 좀 남았고, 지금 뭐 에이펙은 재료가 소멸이 됐습니다. 이제 에이펙 재료 소멸이 됐고, 이제 앞으로 금리 인하, 그 다음에 한국 시장의 자본시장법 뭐 요 정도 뭐 요렇게 되겠죠. 어, 일단 바이오 쪽으로 얘기를 돌아와서 오늘부터 월드 에이디씨가 있습니다. 뭐, 어, 많은 한국에 있는 에이디씨 기업들이 참여를 할 거고, 뭐 제가 봤을 때는 롯데랑 뭐 앱티스, 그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 뭐 기타 등등 몇 개가 보이는데, 저거 일단 한번 그 학회 내용들이 어, 또 전해지면 바이오들의 훈풍이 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오늘 바이오 쪽에서 유난히 눈에, 눈에 보였던 거는 뭐 알테오젠이겠죠. 알테오젠 다시 오만 원권을 회복, 오십만 원권을 회복을 하면서 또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기도 지금 뭐 기술 수출이 나오니 많이 뭐 그러면서 시간이 넘어가다 보니까 한동안은 흐지부지한 흐름을 보였지만 결국은 갈 놈들은 갈 거고 증명한 회사들은 또 인정을 받게 돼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에이치엘비 쪽으로 돌아와서 에이치엘비 쪽은 우정바이오 뉴스가 또 한번 나왔습니다.
이 우정바이오 자꾸 회사는 부인을 하고 있는데 기사를 쓰는 저 기자를 가만둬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회사 측은 좀 강력하게 어, 고발을, 고소를 하든지 뭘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엘비로 엮어가지고 주가 부양을 하는 저 우정바이오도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게 그냥 뭐 블로그 형태로 글을 남겨서 끝낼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시장에서 보였을 때 정말 이거는 저희가 원체 뭐 망해가는 회사들을 많이 인수를 하다 보니까 누군가 매각을 한다 그러면 그냥 다 에이치엘비가 진양곤 회장이 산다고 이렇게 소문이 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소문 나면 주가는 잘 올라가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다 엮는 거죠. 우정바이오 저거 사서 어떡하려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채도 우리 스스로 돈도 지금 감당이 안 되는 부채인데, 저 우정바이오도 지금 적자 보고 있는 회사인데 저거 하나 또 추가시켜서 어떻게 감당을 하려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저 뉴스를 자꾸 쓰는 저게 모르죠. 세력, 저 우정바이오를 움직이는 세력이 기사를 뭐 돈 주고 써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짜증이 확 납니다. 자, 오늘 블로그를 보시면 hlb바이오스텝 우정바이오 인수 사실 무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부 언론 보도를 통해 제기된 우정바이오 인수설과 관련해 아래와 같이 명확히 알려드립니다. hlb바이오스텝은 우정바이오 인수에 관해 실제로 추진 중인 계획이 없으며 해당 보도 내용은 사실 무근임을 알려드립니다. 어떤 근거로 물밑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는지 알 수 없으며 이에 대해 전혀 인지하고 있는 바가 없습니다. 현재 우정바이오 인수에 관한 어떠한 결정이나 추진 계획도 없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정보로 인해 주주 및 투자자 여러분께 불필요한 혼선이나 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에이치엘비그룹은 내년 초까지 에프디에이 간암 재신청과 담관암 신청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임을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또 여기서 회사가 내년 초라는 멘트를 남겼습니다. 일단 뭐 보수적인 멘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빨리 되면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좀, 어, 좀 지연이 되더라도 회사가 얘기한 저 시점을 넘기지 않는 시점에서 재신청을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회사는 이렇게 반박하기보다는 그냥 고소를 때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차트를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지투지 바이오 상승이 좀 있었고, 젠백스나 올릭스는 소폭 하락했고, 에이프릴 바이오도 좀 제법 올랐고요. 알테오젠이 유난히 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뭐, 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도 리가캠 바이오도 월드 에이디씨 관련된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루닛도, 어, 요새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한화솔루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종목들이 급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또 그리고 이차전지 종목들이 오늘 또 한번 달릴 것 같은 느낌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쪽으로 들어와서 항서제약은 하락을 했고 에이치엘비 펩은 삼 점 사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은 일 점 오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좀 주춤하긴 상황인데 아마 지금까지 좋은 분위기로, 지난주까지 좋은 분위기로 올라오다 보니까 뭐 오늘 당장 오만 원 이상 시작을 했으면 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좀 실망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만, 이게 뭐 타임라인상 지금부터 계속 오만 원 넘고 육만 원 넘고 칠만 원 넘고 팔만 원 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재신청 전에 저희가 주가가 십만 원 돼 있어야 되는 그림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오히려 더 일정상 자연스러운 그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쪽은 요 정도 설명을 드리고요. 에이치엘비 제넥스는 이 점 사 퍼센트 하락, 에이치엘비 파나진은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뭐 에이치엘비는 그나마 좀 올라왔는데도 덜 빠졌고, 다른 종목들은 올라오지도 못했는데 더 빠지고, 뭐 이런 아주 뭐 같은 상황들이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에이치엘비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한 가지 의심되는 사례가 있는데, 그게 맞는지 아닌지는 요 시간 십일월 한 중순 넘어가면 뭐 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먼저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은 천칠백칠십팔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은 보시다시피 저항 맞고 떨어진 이후에 쭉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십일 선까지 깨면서 제가 생각했던 이 천칠백 원 라인까지 밀려버렸습니다. 그러면 요번 주에 이 라인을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오늘 음봉을 덮는 양봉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도 요번 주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입니다. 삼천이백, 아, 삼천백칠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와 투신, 사모펀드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보시면 이 저항 라인을 넘지 못하다 보니까 또 밀리는 그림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 그림은 솔직히 좋지는 않아요. 여기서 다시 빠르게 붙여줘야 됩니다. 삼천사백 원 라인 회복하지 못하면 얘는 또 앞에 있는 저점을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그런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안심할 수 없는 자리란 말씀인 거고, 삼천사백 원 올라가서 깨지지 않는 선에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한번 안심을 하고 볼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동생들과 이 에이치엘비와의 이 차트의 모양 자체가 완전 뭐 이게 커플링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밖에 없는데, 이게 뭐 뉴스상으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환사채와 관련된 뉴스가 나온 게 있죠. 그 뉴스를 바탕으로 얘기를 하면 뭐 누군가는 에이치엘비에게 꾸준하게 전환사채를 참여해서 익절을 하고 나가고 그 전환사채권들을 챙기는 뭐 그런 모양새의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요번에 주식 전환하고 있는 물량이 있죠. 적지 않은 물량입니다. 이게 뭐 누군가는 뭐 하루 거래량으로 봤을 때 얼마 안 된다라고 하지만 저희가 알게 모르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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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주식수도 이렇게 늘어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전환사채가 사십 회차까지 나와 있다는 것도 뭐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모습은 아니죠. 그래서 일단 그 전환사채가 나오고 난 다음에도 주가가 어떻게 가는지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부분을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은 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기타법인 팔고. 자, 에이치엘비 제약도 저항에 걸리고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얘는 지금 뭐 이 빨간색 선까지는 왔습니다. 만 사천칠백 원까지는. 그러면 요게 내일도 좀 이탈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중에 만 사천삼백 원까지도 열어둬야 되는 상황이지 싶은데, 내일도 이 만 사천삼백 원을 깨지 않는 종가가 형성이 되고 뭐 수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올라간다면 차트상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종가상 만 사천삼백 원 이탈하고 종가가 마감이 되고 계속 지속적으로 오일선을 두드려 맞는 형태에서 전저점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또 차트가 완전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에이치엘비 본주가 대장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차트는 아직까지도 좀 여유폭이 있어서 동생들을 기준으로 삼아서 뭐 잣대를 잡을 수는 없지만, 현재로서 제약 단독 차트만 봤을 때는 내일이 어느 정도 하방 안정화를 시켜야 된다. 그래야 수목금이라도 돌아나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사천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백십일 선을 결국 넘어서지 못한 채 오일선을 두드려 맞으면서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십일 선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고, 뭐 가급적이면 제일 좋은 거는 내일 좀 어느 정도 도치라든지 오일선을 사수하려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다시 재, 재돌파로 백십일 선 도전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뭐 이 에이치엘비 그룹 차트를 분석하는 것도 저는 솔직히 현타가 오는데, 이 시장에 있는 모든 종목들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어서 역사적 신고가를 쓰는 종목들도 많고, 지금은 당장은 대형주 위주로 실적주 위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중소형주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시장이 좋다 좋다 그래도 체감을 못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 대형주에서 어, 수익 실현을 하는 이 수급들이 결국은 중소형주까지 해먹고 뭐 이 피날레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튼 뭐 그 상황에서 이 풍부한 유동성 자금을 바탕으로 에이치엘비도 좀 상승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오래됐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애가 태어나고 지금 거의 중학교 갈 수준까지도 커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만약에 또 뭐 연기가 되고 연기가 되고 그러면 그때까지도 또 보유하고 계실지, 아니면 나는 이제는 더 이상 체력이 없다, 이러다가 내가 엘비만 보유하다가 늙어 죽겠다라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여튼 여러분들도 이 종목에 대한 뭐 사고관념 자체를 한번 재정립하시는 게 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이 종목이 승인을 받을지 안 받을지 저는 잘 몰라요. 다만 뭐 요번에는 그전보다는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만, 뭐 일 차 때도 막 회사에서 얘기했던 게 거의 뭐 승인 거의 확실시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실패 확률 적은 것도 해당이 돼서 저희가 실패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뭐 구십구 퍼센트 승인이라고 얘기를 해도 그 일 퍼센트의 실패 확률에 저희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일 퍼센트의 승인 확률에 구십구 퍼센트 실패 확률이라고 해도 그 일 퍼센트로 에이치엘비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늘이 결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뭐, 어, 잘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끝.